zuragi들 안녕하세요. 지우입니다. 벌써 6월이에요. 2025년도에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곧 시작될 장마철과 여름맞이 추천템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추천템들은 조금 더 패션 키워드에 제가 집중을 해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여름철에 착화하기 좋은 슈즈 아이템들부터 강한 자외선에 대비할 필수템, 그리고 또 집에서 시원하게 입기 좋은 홈웨어 라인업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어요. 사실 가짓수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제가 정말 신중하게 하나하나 골랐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함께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아이템은 장마철에 필수로 필요한 바로 레인부츠입니다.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은 짜란! 이 제품은 헌터 오리지널 2.0 톨 레인부츠. 이름이 좀 많이 긴데 블랙 색상을 제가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제가 같은 브랜드에 작년에 이 제품, 요거는 플레이부츠 톨 바닐라 크림 컬러인데 요거를 구매해서 정말 잘 신고 다니다가 올 여름에 이거보다 조금 더 긴 기장감 그리고 블랙 컬러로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구매를 해본 거거든요. 자차를 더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이고 또 솔직히 걸어 다닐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내가 장화가 굳이 필요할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웬걸 이걸 또 막상 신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비가 엄청 많이 올 때는 밖에서 샌들이나 운동화 신거나 좀 비싼 가죽 신발 신게 되면은 금방 젖어버리기도 하고 좀 불편하잖아요. 많이 걱정스럽기도 하고. 근데 장화를 딱 신게 되니까는 그런 걱정이 싹 사라지게 되는 거죠. 특히 제가 구매를 한 이 헌터 제품이 디자인도 굉장히 군더더기 없이 엄청 깔끔한 스타일이고 이 프론트 중앙에 이렇게 로고가 심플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로고 포인트 하나만 있기 때문에 뭔가 약간 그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여름 스타일 코디 맞추기도 되게 쉽고 디자인 포인트가 딱 되니까 밋밋함 없이 스타일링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굽이 너무 낮지 않고 또 chunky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장화를 신고 밖에서 오래 걸어 다닐 때 뭔가 발에 피로감을 느끼거나 착화감이 불편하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없었다는 점. 요거보다 요게 굽이 훨씬 더 높더라고요. 전 몰랐어요, 이렇게 굽이 높은지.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제가 요거보다 요거 더 긴 기장감으로 주문을 했잖아요. 조금 걱정을 했던 거는 제가 아무래도 키가 좀 아담 사이즈, 작은 편이다 보니까 너무 길이감이 긴 부츠를 신게 되면은 무릎 이 라인에 너무 걸리려나 라는 걱정을 하긴 했는데 앉아있을 때나 서 있을 때 불편감 없이 굉장히 편했다는 점. 아담 사이즈 분들한테도 요 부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레인부츠를 신으실 때는 knee socks, knee-high socks 같은 거를 꼭 함께 신어주세요. 왜냐면 knee socks를 함께 신게 되시면은 이 부츠 안에서 종아리 피부가 쓸릴 걱정도 없고요. 훨씬 더 쾌적하고 보송하게 장화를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말 긴 거를 꼭 같이 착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조금 더 블랙 컬러의 요 긴 기장감의 헌터 레인부츠가 손이 자주 갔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데일리한 컬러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보리 컬러가 좀 약간 스타일링의 제약이 아주 살짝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품을 더 자주 주로 즐겨서 착화했다는 점. 근데 이 레인부츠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름철에 그 장마철뿐만 아니라 그냥 사계절 내내 비가 오는 그 시즌에는 무조건 꺼내서 신게 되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 레인부츠 하나씩 소장을 해두시면은 진짜 삶의 질이 올라갈 추천템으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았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요 아치스의 쪼리 taupe 색상 컬러입니다. 여름철이 되면은 휴가를 가시거나 그리고 집 앞에 그냥 간단하게 마실 가실 때 쪼리 하나쯤은 <laughs> 필요하시잖아요. 저도 쪼리가 필요해가지고 좀 여기저기 많이 서치를 해봤는데 제가 쪼리를 항상 구매하기 전에 고민을 했던 점이 이게 쪼리를 신게 되면은 발가락 사이가 좀 아프다든지 그리고 신으면서 이 바닥에 닿을 때 나는 그 딱딱거리는 소리가 싫어서 쪼리 구매를 좀 꺼려하게 됐는데 제가 이번 여름철에 또 휴가 계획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쪼리는 하나 좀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걸 구매를 해야겠다 하고 서치를 엄청 하다가 찾아낸 아이템이 요거예요. 요 아치스 taupe 컬러 쪼리. 이게 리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또 쓱 훑어보고 구매를 해서 직접 착화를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리뷰만큼 정말 착화감이 엄청 좋았습니다. 제가 만족스러웠던 점은 쪼리를 신을 때 가장 많이 걱정을 했던 점, 발가락 사이가 아플까? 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괜찮았고요. 이 바닥솔이 쫀득한 편이라서 신었을 때 딱딱하지 않게 오래 착화해도 무리가 없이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을 자랑을 하는 쪼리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또 컬러가 저는 taupe 컬러를 주문을 했잖아요. 이 스킨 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그리고 무난하고 또 너무 튀지 않은 컬러라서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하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포스 쪼리가 또 유명해서 이 우포스랑 아치스 이름도 되게 비슷한 느낌이야. 이 두 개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우포스가 좀 더 투박하고 약간 볼드한 느낌이고, 그 아치스는 조금 더 약간 슬림한 스타일이라 제 발볼이 좀 얄쌍한 그런 느낌이라서 아치스 스타일의 제 발 느낌이 좀 더 잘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치스로 구매를 선택을 했는데 굉장히 좋은 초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한 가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점이 있어요. 제가 처음 딱 구매를 하고 착화를 해봤을 때 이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조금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 있겠다라는 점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은 발의 소유자거든요. 발볼도 좁고 발등도 낮은 편인데 제가 아주 딱 맞게 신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신다 보면은 좀 늘어날 수 있는 점이 있긴 하지만 발등이 그렇게 높은 쪼리는 아니었다는 점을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슈즈 아이템은 제가 진짜 미친 듯이 손품을 팔아가지고 발견한 이 통굽 샌들, 요거 마크모크의 발레 제품입니다. 키가 진짜 작은 편이어가지고 여름 시즌에는 항상 통굽 샌들을 되게 서치를 많이 해보거든요. 통굽 샌들에 대한 니즈가 되게 강한 사람인데 통굽 슈즈가 좀 잘못 고르게 되면 좀 저렴한 티가 많이 난다거나 아니면 착화감이 불편한 경우가 많아서 되게 되게 신중하게 고르게 되더라고요. 마크모크가 세일가 기준 10만 원 이하대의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꼭 통굽 샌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되게 다양한 디자인들이 되게 넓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초이스를 하실 수 있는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6cm 정도의 통굽인데도 불구하고 무겁지 않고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샌들 스트랩 부분이 이게 발등도 잡아주면서 발목도 같이 잡아주는 디자인이라서 발이 뭔가 불안정한 느낌 없이 착화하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냥 보시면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무난한 디자인이잖아요. 여름 코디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스타일의 제품이라서 무난하게 그냥 초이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발목을 이렇게 삐끗할 수 있는 그런 약간 불안 요소가 있는데 제가 직접 신어봤을 때 불안정한 느낌이 없다. 요게 장점이었고, 그리고 또 새 신발을 신게 되면은 이 발 뒤꿈치 라인들, 그리고 아니면 이 스트랩에 걸리는 요 살갗이 좀 가끔 까질 때가 있어요. 근데 요 제품 제가 신었을 때 새 신발인데도 불구하고 살이 까지거나 그런 것들도 전혀 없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제가 진짜 통굽 샌들은 엄청 오랜 시간 손품을 팔아서 발견한 제품인 만큼 요거 진짜 통굽 샌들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아주 강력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여름철 자외선 진짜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아이템은 여름철 아우터 요거입니다. 살안타템 여름 아우터. 요거는 샌드사운드라는 브랜드의 crop windblock 점퍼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사실 컬러명은 아이보리라고 기재가 되어 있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노란기가 많이 감도는 버터크림 컬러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은 파주 아울렛에 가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굉장히 얇은 나일론 소재의 홀겹 바람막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약간 그 뭐랄까? 이 시스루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시스루 스타일의 홀겹 바람막이인데 이게 이제 크롭한 스타일의 굉장히 루즈한 핏이라서 그냥 캐주얼한 스타일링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운동하실 때 그냥 가볍게 아우터로 걸쳐주셔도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요 밑단이랑 후드 라인에 보면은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핏 조절도 좀 자유롭게 본인 취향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자외선이 강한 야외에서 여러분들 여름철에 그냥 민소매만 막 입고 다니시는데 요런 굉장히 얇은 아우터 하나씩 챙겨서 입어주시면은 이렇게 직사광선이 피부에 닿을 일도 없고 좀 더 시원하게 여름 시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파주 아울렛에서 제가 한 9만 원대에 구매를 했었는데 이 샌드사운드라는 브랜드가 다양한 플랫폼에 또 입점이 되어 있으니까 온라인에서 가격 비교 잘 해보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캐주얼한 감성의 자유로운 무드를 추구하는 브랜드를 찾고 있는 zuragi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살안타템 여름 아우터였습니다. 자외선 대비할 필수템 두 번째는 바로 양우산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 헤어관리 추천템에서 진짜 여러 차례 거듭 강조를 하면서 양산 꼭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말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사용하던 양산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새롭게 쿠팡에서 구매를 한 로열 스테디 24K 초경량 양우산 크림 화이트 컬러거든요. 요거 1만 원 중반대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양산은 솔직히 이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또 그 휴대성이 굉장히 용이해야 되잖아요. 가벼워야 된다, 휴대성이 좋아야 된다, 이런 것들이 좀 필수 덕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작고 가볍고 안쪽에 또 암막 처리가 되어 있고 UV 차단은 좀 확실한 그런 걸 기준으로 제가 제품을 골랐는데 이게 아주 안성맞춤, 찰떡 제 기준에 딱 맞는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핸드폰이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감으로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이라서 가방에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게 작지만은 꽤 튼튼한 편이에요. 바람이 많이 불어도 막 꺾이거나 그런 거 없이 꽤나 튼튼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뭐가 단점이었냐면, 이건 제가 지금 이렇게 아주 고르게 접어뒀는데 이렇게 딱 쓰고 난 다음에 이제 폴딩을 해서 가방에 넣어놔야지 하고 할 때 너무 균일하게 이렇게 클로징을 하는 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생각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 돼버리는 거야. <laughs> 조금 이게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그런가 싶었어요. 여러분들 자외선 차단제 여름 시즌에 그냥 피부에 딱 발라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사실 양산을 착용을 함으로써 물리적으로 이렇게 햇빛을 가려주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름 시즌에 양산을 꼭 사용을 하시는 거를 정말 적극 권장드릴게요. 자, 이제는 집순이들을 위한 필수템, 바로 홈웨어 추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포어부스의 에어터치 seamless 브라 미니 슬림이에요. <laughs> 이름이 꽤 길죠? <laughs> 제가 이 제품은 진짜 마음에 너무 들어가지고 이거 새 거거든요? 두 개를 더 추가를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요게 굉장히 굉장히 시원한 냉감 소재에 이렇게 안에 패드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패드까지 탈착이 되는 제품으로 사실 집에서 그냥 속옷 없이도 편하게 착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미니 슬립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 스트랩 같은 경우도 길이 조절이 뒤쪽에 자유롭고 굉장히 텐션이 좋은 그런 소재감이라서 착용감이 엄청 좋아요. 피부에 닿는 느낌이 굉장히 차르르르 하면서 부드럽고 시원해가지고 그 부분이 엄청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또 퀵 드라이 소재예요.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물 세탁하시고 그냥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은 금방 말라가지고 여름 시즌에 착용하시기 안성맞춤인 홈웨어 슬립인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제가 입었을 때는 저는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슴 부분이 좀 많이 여유롭다, 크다라고 느껴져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요. 한눈에 보시기에도 잉? 저게 슬립? 누가 봐도 그냥 상의 아닌가 <laughs> 싶을 정도의 굉장히 기장감이 짧은 50cm 정도밖에 안 되는 기장감이라서 키가 좀 160 약간 초반 이상이신 분들은 무조건 아, 이거 너무 짧은데?
싶으실 것 같아요. 저에게는, 제 스타일에게는 굉장히 안성맞춤인 제품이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도 부담 없이 뭐 2만 원 초중반대, 할인가 적용하지 않고서도 2만 원 중반대 제품이어서 그냥 컬러별로 여러 개 소장해두시고 돌아가면서 입기 좋은 sleeveless 슬립인 것 같아요. 다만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가슴 파임이 아주 깊습니다. <laughs> 아주, 아주 깊은 스타일인데 이게 제가 리뷰를 구매하기 전에 좀 보다가 어떤 분이 아, 너무 본격적인 스타일이라 이걸 어떻게 입어야 할지라고 <laughs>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그 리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저랑 좀 취향이 맞는 zuragi 분들은 요거 초이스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탱글탱글. 가성비가 되게 좋아. 2만 원 중반대면 아주 괜찮아. 4개 사도 10만 원밖에 안 하는. 여러분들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바로 루나루즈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의 도트 L 레이온 브라캡 내장 투피스 제품입니다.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루나루즈가 예전에 제가 미지우 쇼핑몰을 운영을 할 때 홈웨어를 사입을 하던 도매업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브랜드로 다양한 플랫폼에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어요. 처음에 발견했을 때 어? 루나루즈? 내가 거래하던 그 거래처 맞나? 싶어가지고 호다닥 가서 이제 제품을 구경을 해보다가 요 도트 잠옷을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 굉장히 러블리하고 그런 feminine한 디테일이 많은데 루나루즈라는 브랜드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디테일이 가득한 feminine한 홈웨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트 무늬가 잔잔하게 들어가 있고 캡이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 디자인이고요. 또 소재 자체도 레이온 소재, 여름에 레이온 소재가 진짜 집에서 입기 좋거든요. 레이온 소재라서 굉장히 부드럽고 차르르하고 가벼운 질감이라서 여름에 입기 좋은 홈웨어입니다. 이 뒤쪽에도 스모크 밴딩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편한 스타일이고 허리도 바지가 이렇게 풀 밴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편한 스타일이에요. 또 캡 내장도 되어 있고 가족들이랑 같이 이제 거주를 하는 <laughs> zuragi들 부담 없이 여름 시즌에 러블리한 파자마로 초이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해당 상품이 품절되어 있는 걸로 발견을 했는데 요거 아니더라도 이런 비슷한 감성의 디자인들이 루나루즈에 좀 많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한번 검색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짜란! 코즈넉이라는 브랜드의 솔레이 스트라이프 여름 나시, 여름 끝나시 잠옷 세트입니다.
코즈넉이 오가닉한 소재에 좀 내추럴한 감성을 담은 라운지웨어, 홈웨어들을 주로 전개를 하는 브랜드거든요. 44부터 한 66 반까지 되게 사이즈 구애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몸에 막 달라붙지 않은 좀 그 드라이한 텍스처감, 그리고 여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이 엄청 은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어깨 스트랩으로 살짝 포인트를 준 디자인이라는 점. 캡이 내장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기 좋은 활동복 정도? 여름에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캐주얼한 감성에 내추럴한 무드가 좀 그득그득한 그런 취향이신 분들, 쥬라기들한테는 좀 안성맞춤으로 찰떡일 그런 브랜드일 것 같고요. 가격대도 제가 이렇게 서치를 해봤을 때는 한 2만 원에서 4만 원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부담 없이 구매하시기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아서 요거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zuragi 들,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여름 패션 추천템들 어떻게 보셨나요? 무더위에 하나씩 잘 소장을 해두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하나씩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여름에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기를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름철에 수분 섭취 잘 해주셔야 돼요. 안녕.